아침에 저는 뉴스 보면서 정말 얼마나 속이 많이 상했는지 몰라요. 어떻게 두 사람 다 기각이 됩니까? 황교안, 박성재. 황교안은 박근혜 때 법무부 장관 했고, 박성재는 윤석열 때 법무부 장관 했고, 오늘 아침에 이 정권 때 법무부 장관 했던 자들 다 이제 구속이 되겠거니 하고 봤는데, 황교안 그렇다 치고 박성재는 재청구한 거잖아요. 영장 청구 지난번에 기각이 된 거 보강해서 청구한 건데, 그리고 지난번에 박정호가 기각을 시켰지만 이번에는 남세진, 그 수원 3인방이 아니라는 사람, 그래서 기대를 했고, 어제도 많은 분들, 그전에도 계속 이번에는 확실히 될 거다. 김용남 의원님은 어떻게 전망하셨어요?
저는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 대한 1차 구속영장 기각 사유를 지금도 납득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재청구를 통해서는 발부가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번에 기각 사유를 들여다보니까 뭐 직접적으로 그렇게 표현은 안 했습니다만 야, 한 번 기각했으니까 이번에도 기각이다 뭐 이런 <laughs> 취지 같아요.
아니, 재청구 두 번씩 해갖고 세 번째 발부된 사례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번째 발부된 사례도 있긴 해요. 사실은. 네.
근데 내란 재판이 12월 14일까지거든요.
예.
이제 파이널 연장을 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을 좀 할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이 기각 사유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논의를 하고 그리고 나서 불구속 기소를 할 건지 여부를 결정하겠다라는 게 특검의 입장인 것 같은데요. 도저히 이해는 안 되거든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저는 너무나 그 영장 발부될 사유가 차고 넘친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도 여전히 그 불법성 인지 여부에 대해서 여전히 다퉈볼 여지가 있다라는 얘기는 진짜 황당하게 이를 데 없었고요. 그 지난번에 그 세 가지 정도였잖아요. 합수본에 검사 파견하는 거, 그다음에 뭐 수용시설 뭐 얼마 되는지 확인하는 거, 그다음에 또 하나 뭐였죠?
예.
출국 금지팀 대기시키는 거, 뭐 그런 거 포함해서 사전에 인지했는지 불법성 여부를 이런 거였는데 대부분의 국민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계엄 포고령 1호만 봐도 나도 다 이게 불법인지 알겠다라는 게 국민들의 보편적인 정서였고 인식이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이번에는 보강을 많이 한 게 그 수용시설 뭐 관련해가지고 보고받고 주고받은 문자 그리고 삭제한 거 이런 것들도 다 복원해서 제출을 했고, 그다음에 검사가 12월 4일 날 계엄 다음 날 안가 회동에 막 그 문건 만들어가지고 계엄 정당화하는 문건 만들어서 그거 가지고 안가 회동했다는 거 아니에요. 연말에 송년 모임 한 게 아니고 그 거짓말쟁이들. 근데 그것까지 다 했는데도 이게 여전히 다퉈볼 여지가 있다라는 것에 저는 도저히 이게 어느 나라 이 법원인가 싶어요.
아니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처음에야 뭐 여러 가지가 좀 부족하니까 그렇다고 쳐도 이번에 다시 청구하면서는 비상계엄 해제 이후에 당정대회의 논의사항 이렇게 담긴 박성재 업무수첩, 휴대폰 포렌식에서 찾은 권한남용 문건 관련 파일 이런 것까지 다 제시하면서 박성재의 계엄 가담을 밝혀냈는데도 이걸 또 기각을 했다. 박영식 앵커님, 뭘로 도대체 판단을 한 걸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저희가 법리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더 두지 않아도 이거는 사법부가 이 사안을 정치적으로 혹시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너무 수상합니다. 지금 이것도 보면 추가된 범죄 혐의와 추가로 수집된 자료를 종합해 보아도 여전히 혐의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는 것이 아니고 혐의가 소명된다라는 이 표현이 저는 이번에 당연히 등장할 줄 알았거든요. 앞서서 지금 김유정 전 의원께서 말씀 주신 이런 새롭게 담긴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계엄 정당화 문건이라든지 그리고 비상계엄 선포 당시 국무회의 중에 이제 강의구 부속실장 불러다가 국무위원 부서받으라고 지시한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어떤 직권남용 혐의들이 분명히 담겨 있는 것이고 위법성에 대한 인지 여부를 이런 추가 혐의를 담아서 지난번에 밝혀내지 못했던 걸 소명하기 위해서 이런 추가된 사실관계를 담은 것인데 이것이 어찌 혐의에 대한 다툼 여지가 있는지 이거는 일반 국민분들도 꼭 법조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보도를 종합해 봤을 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법리적으로 우리가 더 바라볼 필요 없이 이 사법부에 있는 이 4인방 영장 전담 판사들은 혹시나 박성재가 구속되고 그 이후에 법조 카르텔 내부에 있는 여러 내란 가담자들에 대한 혐의가 추가로 드러나면 혹시나 사법부에 있는 판사들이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박성재 단계에서 막고 있는 거 아닌가, 통곡의 벽인가 이런 생각까지 든다는 겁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네요.
아니, 그러니까 법원이 얘기한 게 그거네요. 피의자가 인식한 위법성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객관적으로 취한 조치의 위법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툴 여지가 있다. 그러니까 인식의 문제를 걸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몰랐다는 거잖아요. 이게 내란인지 잘 몰랐다. 그러니까 내란인지 몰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내란 인식 부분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12월 3일부터 4일까지 어떤 형태로든지 내란을 사전 인지했거나 내란이 발생한 이후에 조치를 취한 부분과 관련해서 관련된 사람들과 관련해서는 모두가 다 뭉뚱그려서 이 법원의 판단에 따른다면 실제로 그냥 법률적으로 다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는 게 그 12월 4일 날 당정대 회의도 있었고 12월 4일 날 저녁 안가에서 4인 회동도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또 하나는 법원에서도 12월 3일 그 법원 내부에서 회의가 있었죠. 그리고 거기서 흘러나온 내용들에 의하면 이 비상계엄이 합법적이라고 한다면 사법권을 글로 넘겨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나왔다라는 기사가 나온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내란에 동조하는 행위에 대한 기사가 조선일보, 채널A, 중앙일보 같은 것에 다 나온 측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법원이 조희대 대법원과 여기에 관련된 자들의 최전선에서 방어막을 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지 않고서야 굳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행위 자체가 다 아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맨날 얘기했던 게 포고령 한 장만 보면 이 자체의 비상계엄이 위헌이라고 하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다. 근데 하물며 그 당시에 법무부 장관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했다고 얘기하는 것은 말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사전에 소위 보안 손님으로 그 경찰청장, 서울경찰청장이 들어갔었잖아요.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 윤석열이 이 얘기를 안 했을 턱이 없다. 전 그렇다면 이 부분들은 박성재를 지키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법원으로 또는 조희대 대법원장으로 튈 이런 불똥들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견고한 지금 성벽을 쌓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미 법원은 정치화돼 있고 양심에 의해 판결할 수 없다라고 하는 판단을 이번에 거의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잖아요. 납득이 안 되잖아요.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아, 저건 당연히 되겠구나라고 하는데도 도대체 법원은, 판사들은 우리하고 다른 사람인가요? SKJ님, 혹시 동일 내용을 AI에 물어보면 안 될까요? 몽돌님은요? 이참에 법원도 개혁 대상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영장 판사부터 AI로 하고 수가가 빨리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수가가 뭐죠?
수거.
수거? 이 얘기가 지금 계속 올라오는데요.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이제 스트라이크 판정 가지고 하도 말이 많아가지고 지금 우리 프로야구에서는 심판이 자기가 판단을 안 해요. 그냥 이 스트라이크 존 딱 해서 여기에 걸치기만 하면 그냥 뭐 이거 스트라이크야 하면 스트라이크 하고 자기가 보기엔 스트라이크 같아도 빠져 있으면 스트라이크 선언을 안 하는 거죠. 이거 나온 뒤로 그 전 같으면 분명히 내가 생각하기에는 볼이었는데 그냥 심판이 스트라이크 하니까 막 배트 던지고 난리치고 막 그런 선수들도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뭐 꼼짝 못 하는 거지. 그래서 오히려 지금 그렇게 안 하는 나라들도 이제 지금 메이저리그는 그 스트라이크 존 있나요?
아직은 도입을 안 하고 있는 상황.
근데 지금 거기도 막 시끄러우니까 하려고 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제 이미 실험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까지 도입은 안 됐고요. 아마 우리나라가 가장 먼저 도입을 했죠.
예.
근데 왜 법원은 저따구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도
영장 전담 판사도 AI로 우리나라가 맨 먼저 해보면 어때요? 우리 AI 앞서가잖아요.
아, 근데 이게 인신을 구속하는 문제여서 <laughs> 인신을 구속 여부이기 때문에 이걸 AI에 맡긴다라고 하는 측면과 관련해서는 사회적
그럼 아예 인신 구속 제도를 없애든지.
<laughs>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
아니 도대체 박성재하고 이상민 케이스를 비교를 해봤을 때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상민이 울고 있겠어요. 억울하다고. 박성재는 두 번이나 기각이 됐는데 내가 박성재보다 조금 혐의가 더 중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구속돼서 재판받는데 쟤는 왜 두 번이나 기각이 되지? 이러지 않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지금.
아까 어떤 분이 AI에 물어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예.
물어볼까?
유료 버전 AI 클로드라는 걸 쓰고 있는데요.
<laughs> 예.
네가 판사라면 박성재 건과 황교안 건에 대해서 기각이 나온 게 옳다고 생각해?
어.
네가 판사면 어떻게 판단했을 거야?
아하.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원래 AI들은 앞에다가 되게 기계적인 설명을 붙여가지고 기각과 관련된 사실관계를 기사에서 검색해봤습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제가 판사라면이라고 시작을 해요.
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판사라면 솔직한 판단. 박성재 건은 기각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음.
이유 첫 번째, 위법성 인식 부분. 박 전 장관은 지난해 국회 예결위에서 정치인 체포 구금 계엄령은 효력을 갖기 어렵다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고검장 출신의 법률가가 계엄 요건을 모를 리 없습니다. 대통령실에 먼저 도착해 회동한 것 자체가 사전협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두 번째, 증거인멸의 우려, 휴대전화 교체, 구치소 수용 문건 삭제, 조사 회피 태도, 이건 다툼의 여지라고 볼 수 없습니다. 세 번째, 구속의 필요성. 내란 중요 임무 종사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현직 법무부 장관이 국헌문란에 참여한 것입니다. 사건의 성질상 불구속 수사는 사건에 밝혀질 가능성을, 진실이 규명될 가능성을 크게 낮춥니다. AI가 훨씬 낫네요.
저희들 일자리 날아가겠는데요?
AI로 갑시다.
교체해야겠네.
저희들을 교체해야 되는
예.
이거 남세진 판사한테 보내야겠네.
상황인데 보니까 분위기가.
예.
야.
어?
근데 또 이 친구 솔직한 게요.
예.
황교안의 경우에는 이거는 기각이 맞는 것 같아요라고 또 응답을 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 페이스북 게시물을 올린 동기 등에 대해서는 묵비권을 황교안이 행사하고 있으므로 충분히 조사의 여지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음.
표현의 자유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 있으므로 황교안 기각은 좀 더 이해할 여지가 있지만 박성재 전 장관의 케이스는 기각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라고 응답하고 있습니다.
어.
그 어려운 일을 남세진이 해낸 거예요?
야.
기각하기 어려운 그 어려운 일을?
그러니까 박성재만큼은 좀 AI가 하게 만드는 법을 만들어서. <laughs>
아, 정말.
근데 그 황교안 전 총리 사안과 관련해서 이제 특히 국힘 쪽에서 표현의 자유다. 이걸 구속하게 되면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거다. 이런 주장들을 요새 하던데 그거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는 뭐 널리 인정돼야 되겠습니다만 미국 판례에 나온 표현을 그대로 옮기자면 어느 누구도 불 꺼진 극장에서 거짓으로 불이야 라고 소리칠 자유는 없다.
음. 네.
그건 표현의 자유의 한계를 훨씬 넘어가는 거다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게 페이스북에 글 하나 올렸다고 구속해야 되냐? 근데 그 상황을 보면 그때 실제로 내란이 벌어지고 이게 아직 종료되기 전이란 말이에요. 한참 진행 중이야. 막 군인들이 국회에 헬기 타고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 내란을 옹호하고 그 뭐 국회의장을 체포하라, 당시 여당 대표를 체포해야 된다라는 게 이거는 표현의 자유의 한계를 훨씬 그 일탈한 누가 봐도 내란 선전 선동이 되는 거는 명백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AI가 아주 훌륭하긴 한데 이게 이제 하도 한쪽에서 표현의 자유 뭐 이런 언급을 많이 하니까 그게 데이터에 많이 뜨나 봐요.
<laughs>
근데 표현의 자유에 대한 심층 이해는 약간 떨어지네, AI가.
그러니까 거기다 좀 이제 보태면 황교안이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그 뭐라고 할까요? 공직의 어떤 중요도라고 할까요? 여러 가지를 다 했잖아요. 대통령 권한대행도 했었죠. 법무부 장관도 했죠. 그 당의 대표도 지낸 사람이죠. 총리도 했죠. 그 정도의 어떤 공직을 경험한 그런 사람이고, 더군다나 이석기 그 통진당 의원이 내란 선동 혐의로 징역 9년 받고 통진당 해산 당시에 법무부 장관을 지낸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이 불법계엄과 내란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인데 압수수색도 3번이나 뭐 문 잠궈 놓고 막 뭉개고 있었고, 그리고 지지자들 불러다가 막 또 시위하게 했죠.
그러니까요.
그런 것들이 다 증거인멸에 관련이 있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일반인 국민들도 그러면은 뭐 찬성한다고 하는 사람 다 잡아갈 거야? 라고 국민의힘이 주장하고 있지만 경우가 다른 거죠, 이거는.
이게 이제 사법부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가능성, 특히 이제 사법부라기보다는 박정호 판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머리를 썼다라고 저는 보는 게, 이 황교안 전 총리가 만약에 이 사안으로 구속이 되면 내란 선전선동 혐의로 구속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특히 제가 이 자리에서 언급하고 싶은 국민의힘 서천호 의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서천호 의원이라는 사람이 2025년 3월 1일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 불법과 파행을 자행하고 있다. 여길 모두 때려 부셔야 된다. 처부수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랬었죠.
그러면 황교안의 경우는 뭐 SNS 글을 쓰거나 이런 식으로 누군가를 체포하거나라는 식의 의견을 냈던 거지만 연단에 올라가가지고요. 주말 내내 이 내란 선전선동 집회에 참여한 극우 유튜버, 뭐 전광훈, 전한길, 현직 국민의힘 의원들까지 모두 다 구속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범주가 넓어지고 일이 커질 수 있다라는 그런 부담이 분명히 작용했을 겁니다. 근데 그건 정치적인 계산이죠.
저는 황교안이 영장 심사를 박정호가 한다고 그래서 사실 불안했어요. 박정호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이자가 박정호인데요.
지난번에 박성재 영장 기각했던 자입니다. 그리고 김혜경 여사 그 법인카드 사용과 관련해서 벌금 선고했던 자거든요. 지금 이 모든 중요한 사건들 서울중앙지법의 영장 전담 판사들한테 가는데 이번에 박성재 영장 기각한 남세진 빼고 이 박정호, 정재욱, 이정재 이 세 사람은 그 유명한 수원지법에서 왔는데 조희대가 갖다 꽂은 거죠. 원래 이렇게 한 법원에서 우르르 영장 전담 판사가 셋이 나란히 오는 전례가 없다면서요, 김용남 의원님.
그렇죠. 대단히 이례적이죠. 그러니까 서울중앙지법의 영장전담 판사가 전부 4명인데 서울중앙지법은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하고 뭐 큰 사건이 다 몰리는 법원이잖아요.
예.
그리고 형사사건과 관련해서는 영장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뭐 나중에 그 본안 판결을 하게 되는 뭐 형사부 부장이나 뭐 이런 자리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일단 첫 단계 압수수색부터 다 영장 전담 판사들의 이 허들을 넘어야 뭐가 진행되니까요. 그리고 구속 여부는 뭐 물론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수원지법이 서울중앙지법 다음으로 큰 법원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전국 법관의 10%가 훨씬 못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수원지법 전체 판사 수가 전국 법관 수의 10%보다 훨씬 작은데 4명 중에 3명, 그러니까 75%의 영장 전담 판사를 다 수원지법에서 이동하는 사람으로 채웠다? 이거는 대단히 이례적이죠.
부산이 대인님, 김용남 의원님도 수원에서 왔어요. <laughs>
아니, 저는 고향이 수원인 걸 어떡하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건 성분이 검증된 자들을 골라서 가지고 온 것 같아요. 그쪽에서 대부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들을 진행을 했었었고, 그래서 거기서 신분, 그러니까 성분을 정확히 검증한 다음에 검증한 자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조희대의 똘마니처럼 맨 최선두에서 이것을 막으려고 하는 조치를 했었기 때문에, 야, 이거 빨리 좀 내년에 아마 인사가 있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2월에 인사를 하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2월 달 인사할 때 이 부분 그 법원행정처 없애고 이렇게 하면서부터 전반적으로 제가 볼 때 사법부 개혁을 아래로부터 좀 허물지 않으면 앞으로 내란 재판 매우 힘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민주당이 좀 분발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